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 수급 보시겠습니다. 서진시스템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 얘도 증가했고요. 근데 누적 수급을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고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이틀 동안 이제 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일단 개선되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이쪽에서 마지막 추세선을 이제 고점이 올라갔으니까 좀 이거 다 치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추세선 때 저항이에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약간 이제 우하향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한번 눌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를 눌림목을 이제 지나간다면 이제 요 구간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박스, 요 구간, 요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구간을 박스라고 봤을 때 박스의 이 중심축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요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박스의 중심축만큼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만큼 올라갈 전고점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뭐 최고점을 한번 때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린 거고, 분봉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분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것도 6월 달쯤에 읽어드린 것 같아요. 5G들 마지막 추선이 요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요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고 이제 추세대를 복사를 해서 그리면 지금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온 상태예요. 현재 상태에서. 그리고 여기에다 대놓고 이제 그리면 되겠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일단 최우선 N자형은 요렇게 올라가는 목표치가 돼요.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46,800원 앞에 있는 전고점 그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N자형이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돼요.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분봉상 47,800원, 그러니까 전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47,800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러면 여기 넘어가기 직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크게 가게 된다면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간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마디가 이렇게 한 마디 돼서 이렇게 가는 목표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방으로 만약에 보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내려왔고 하고 요 정도 관점부터는 매수 관점이 되겠죠. 44,100원. 그 다음에 추세대 하단쯤에서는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를 넘어가면, 그러니까 조금 저기 하신 분들은 여기가 이제 이 고점 자리가 이렇게 뭉쳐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48,300원 48,300원을 넘어가서 매수하셔도 돼요. 여기를 완성 캔들로 이렇게 넘어가는 양봉이 뜨면 여기에 저가를 손절 잡고 매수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도 이제 산 넘어 산이긴 한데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48,300원까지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